안녕하세요. 책 읽는 로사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대조선 독립협회 회보입니다. 이 책은 천팔백구십육 년, 그러니까 한일합방 되기 십사 년 전에 나온 책입니다. 십일월 삼십일이네요. 당시에는 단기를 사용하던 시절인데 서기를 사용했고 한자를 사용하던 시절인데 국한문 혼용으로 되어 있고 이런 것이 특징이지요. 대조선 독립협회 회보 제일 호. 앞부분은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 국문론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라에 국미, 국문이 있어서 행용하는 것이 사람의 입이 있어서 말씀하는 것과 같으니 말씀을 하되 어음이 분명치 못하면 남이 니르기를 반벙어리라 할 뿐더러 제가 생각하여도 반벙어리요 국문이 있으되 행하기랄 전일하지 못하면 그 나라 인민도 그 나라 국문을 귀중한 줄을 모르리니 어찌 나라의 관계가 적다 하리요. 우리나라 사람은 말을 하되 분명히 기록할 수 없고 국문이 있으되 전일하게 행하지 못하야 귀중한 줄을 모르니 가히 탄식하리로다. 귀중하게 너기지 아니함은 전일하게 행치 못함이요 전일하게 행치 못함은 어음을 분명히 기록할 수 없난 연고러라. 어음을 분명히 기록할 수 없다 함은 어찌함이요. 자세히 말씀하리니 유지군자난 자세히 들으소서. 우리나라 국문을 읽어보면 모다 평성뿐이요 높게 쓰난 것은 없으니 높, 높, 높게 쓰는 것이 없기 없기로 어음을 이렇게 계속되는데요. 우리 국문이 미진한 것이 많다 하여 귀중한 줄을 모르니 어찌 답답하지 않으리요. 이렇게 얘기했네요. 우리 한글의 소중함을 잘 몰랐었던 거죠. 천사백사십육 년에 반포된 훈민정음을 생각하면은 벌써 사백오십 년 동안 글이 있지만 그것을 무시하고 사용하지 않다가 이제서야 썼던 거죠. 그러니까 무엇이든 있고 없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것이 또, 또한 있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을 알 수 있죠. 뒤에 좀 재밌는 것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독립협회 보조금 수입 임명. 보조금을 이 책을 내는데 냈던 분들인데요. 왕태자 전하께서 천 원을 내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완용이 백 원을 냈네요. 그리고 민영환 선생님이 이십 원을 냈고요. 네. 오늘은 대조선 독립협회 회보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